이재명을 구속시키고 윤석열 대통령 탄핵을 막아내야 됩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예배가 중요한 거예요. 여기를 이끄시는 분이 전광훈 목사님, 선지자예요, 선지자. 그러니까 교회 안 다니는 분들도 선지자가 이렇게 해서 된 거잖아요. 믿으셔야지. 양손 들고 화면을 보시고 눈 크게 뜨고 목소리는 최고 큰 소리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시작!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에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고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다섯 번 믿사옵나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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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믿음이 크도다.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왜 경찰들 이걸 보고도 가선을 안 열어주는 거요? 아까 열두 시 열어주기 약속했잖아. 전광훈 목사님이 올라오시면 그냥 홍해바다가 열리듯 열어준대요 또. 아이 참나. 자, 여기에는 인간이 할 수 없는 힘이 와야 됩니다. 하늘의 힘이 와야 돼요. 그게 바로 성령입니다. 이 광화문의 찬양 창창창을 뛰면서 흔들면서 불러보겠습니다. 뛰어요, 뛰어요, 뛰어봐. 흔들리면서 더 강력하게. 아멘. 차차차 피 흘리신 예수의 사랑 안에서 주여 주님의 십자가 생명을 바치는 거냐. 어느 불리오라 다 같이 일어나거라. 영광의 주님의 나라 다 같이 찬양하거라. 힘차게 성령의 성령 성령불이야
조금만 움직여주세요.
나라를 사랑하시는 애국시민 여러분, 오늘 무슨 날이에요? 하늘이 열린 날입니다. 여러분, 소위 세상 세상에 세 가지 힘이 있다고 합니다. 그 첫째는 인간이 할 수 있는 외력이라고 합니다. 인간의 힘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우리 인간의 지혜를 어두워서 만들어 놓은 과학의 힘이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인간을 초월한, 과학을 초월한 하나님의 신의 힘이 있는 줄 믿으시면 아멘하십시오. 성경은 그렇게 말합니다. 이는 힘으로 아니 되고 능으로 아니 되고 오직 여호와의 신으로 되느니라. 오늘이 개천절입니다. 하나님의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임재하시면 인간의 힘으로 할 수 없는 것, 과학의 힘으로 이룰 수 없는 것, 하나님의 성령께서 반드시 이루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전 세계를 바라보십니다. 이 나라의 힘으로 평화를 이루어가는 나라이지만 여러분, 하나님의 영이 이 자리에 임하시면 하나님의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임재하시면 역사는 일어납니다. 이때 주사파는 물러갈 줄로 믿습니다. 종북 세력도 물러갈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성령께서 강력하게 이 시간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성경의 강권하심이 로마를 정복할 수 있었고 세계를 복음할 수 있었던 것처럼 오늘 이 시간 불어오는 성령의 바람이 여러분 심령과 이 나라 이 민족을 온전히 강타하여서 예수 한국 자유 통일을 일으킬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종북 세력이 떠나가고 주사파 세력이 떠나가고 자유민주주의, 자유시장 경제, 한미동맹을 통하여 기독교 정신으로 대한민국을 다시 한번 진푸 나라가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반드시 우리 전광훈 목사님을 중심으로 대한민국의 애국 국민 여러분, 우리는 하나 되어 성령으로 하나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령으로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세계를 지푸나라로 복음화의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지금도 변함없이 목숨 걸고 싸우시는 홍동현 목사님 모십니다.
할렐루야. 어릴 때 비록 가난했지만은 부모님들로부터 또 학교에서 교회에서 날마다 날마다 교훈받았던 것이 무엇입니까? 거짓말하지 말아라. 이 거짓말을 가장 싫어했습니다. 그런데 우리 자유 대한민국이 왜 이렇게 혼란 상태에 빠져 있습니까? 나라가 온통 거짓말로 가득 차 있기 때문입니다. 나라의 지도자가 거짓말하고 나라의 모든 언론들이 거짓 뉴스를 퍼뜨리고 이래가지고 온 나라가 지금 거짓 공화국이 되고 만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시편 십이 편에 보면은 하나님이 미워하는 것이 있는데 거짓말하는 혀와 아첨하는 혀와 그리고 자랑하는 교만한 혀를 하나님이 그 혀를 끊으시리라 그랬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시는 이 거짓말장이들을 대한민국에서 추방시켜버려야 합니다.
끊으리라! 아멘!
정말로 이 나라 이 민족이 가장 옛날부터 도덕적이고 동방의 예의지국이었는데 전국 주사파가 대한민국의 구석구석을 점령하고 이들이 국회를 점령하고 언론을 장악해서 온갖 가지 거짓말과 가짜뉴스로 대한민국 국민들을 완전히 거짓말장이라고 만들어버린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처럼 앞으로 고의적으로 혓바닥을 가지고 거짓 뉴스를 만들고 고의적으로 나라를 파괴하면서 대한민국을 전복하기 위해서 선동하는 이 거짓 정치인들, 이놈들을 모두 혓바닥을 잘라버려야 하는 것입니다. 제가 한 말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그 혓바닥을 끊어버리라 그랬습니다. 이놈들 말이 아니면 자유대한민국은 이 지구상에서 가장 아름답고 평안한 나라 될 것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는 여러분들 집에서 쓰레기를 잘 분리수거를 합니다. 왜? 쓸모없는 것을 집에서 봐야 아무 도움이 안 되기 때문에 전부 다 이렇게 분리수거를 해가지고 다 버립니다. 이 아름다운 대한민국 헌법을 사랑하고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사람들만 이 땅에 살고 나머지 놈들은 전부 분리수거해가지고 소각해버려야 하는 것입니다. 이놈들이 대한민국인 이상 우리에게는 자유도 없고 평화도 없는 것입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개천절을 우리 민주사회에 모여가지고 다시 한번 거짓으로 가득 찬 대한민국을 진실로 이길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하나 돼가지고 이 정권을 지키고 그리고 반드시 이놈들이 앞으로 탄핵을 기도하는 이놈들을 우리가 초전에 박살내자!
할렐루야!
따라합시다. 초전에 박살내자!
박살내자!
감사합니다.
거짓된 혀는 언젠가는 끊어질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진실의 입을 더 크게 열어야 됩니다. 현역으로 한동춘 부흥사, 대한민국의 최고의 부흥사 김영호 목사님 모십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